어, 오늘은 그 침이라고 하는 한방에서 쓰는 어, 침의 영역에 대해서 어, 말씀 올리겠습니다. 어, 제가 가장 제 인생에서 침을 크게 그 경험한 것은 어, 중학교 이 학년 때예요. 예전에 운동을 좋아해서 그 산에서 운동하다가 그 앞돌기라고 하는 게 있어요. 공중회전해서 도는 거야. 그 친구하고 둘이서 그걸 하고서 떨어질 때 발목이 굉장히 심하게 그 삐었어요. 그냥 단순히 뭐 부러지지 않은 게 다행일 정도로 그 너무 심하게 삐어서 한 삼 주 정도 고생을 했는데, 그 집에 왔을 때 발이 평상시에 한 두 배, 세 배 정도로 부었어요. 전체가. 너무, 그리고 아예 뭐 너무 아파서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 정도로 심하게 삐었어요. 근데 발가락은 움직여요. 그래서 아, 부러지진 않았구나. 그 당시 뭐 병원에 가서 찍고 그러질 않았으니까 뭐 어디 금이 갔는지도 모르죠. 근데 어쨌든 그냥 그렇게 부었을 때 그냥 그 집에 있었어요. 어, 병원에 가서 뭘 찍고 한 게 아니고 그 당시에는 좀 그랬어요. 그런데 마을에서 그분이 이제 그냥, 그냥 약간 노인네분이에요. 막걸리 좋아하고 뭐 큰 소일거리 있는 분 아니고 그냥 오고 가면서 그냥 동네 분인데, 어, 다리가 부어서 그렇다 하니까 침을 놔주러 왔어요. 집으로. 그래서 어, 그, 그 당시를 보면 의사도 아니고 제가 생각했던 어떤 뭐 병원도 아니고, 그런데 그분이 침통을 꺼내는데 침통이 그 대나무 작은 그 산대 작은 대나무 그 손, 엄지손가락 굵기보다 약간 굵은, 예, 그 정도 대나무, 어, 그 한마디 한 이십 센티미터쯤 되나? 예, 십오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쯤 되는 것 같아요. 그, 그게 속이 비었는데 그걸 뚜껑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뚜껑을 열고, 어, 거기서 침을 꺼내서 침이 굉장히 굵었어요. 그 딱 세 방을 놨어요. 그 굵은 침을 가지고 세 방을 놓고 침을, 아, 튕기고 또 이렇게, 어, 돌리고 또 이렇게 긁고 그래요. 그러, 그렇게 하고 세 방을 맞고 나서, 어, 그 중에서 한 군데선 피가 좀 많이 났어요. 그리고 나서 그분이 이야기한 대로 치자 열매를, 어, 사다가 끓여가지고 그걸 밀가루에 개서 발에 붙였어요.
하루 만에 너무너무 신기할 정도로 그냥 부었던 게 한 삼분의 일로다가 확 줄어버렸어요. 발이 한 두세 배 많았던 게 아주 그냥 거짓말처럼. 그리고 너무너무 편한 거예요. 이틀 삼 일 붙이니까 발 크기가 정상됐어요. 그렇게 그 치자 삶은 물로 밀가루에 개해서 붙이는 거. 개인적으로 어디가 부었을 때 최고입니다. 제가 경험한 영역에서는. 그리고 그 침 맞은 그 이후에 발이 정말 너무너무 편하게 그 또 잘 그 나아서 한 삼 주 고생하고서 다 나았는데, 그리고 나서 제가 그 불로 그해 겨울에 이제 선도의 불로강정법이라고 하는 그, 그 선도서적을 얻어서 거기에 이제 그 침법, 뜸법 뭐 다 나와요. 그 관상, 뭐 심지어는 방중술 같은 것도 나와요. 왜냐면 중국에서는 그 선도에도 또 그런 게 있었어요. 그 삼봉파나 뭐 이런 것처럼 호흡을 통해서 그 에너지를 모아서 단을 이루는 뭐 전단을 그 전진교나 뭐 그런 그 호흡 수련을 위주로 하는 문파가 있었고요. 또 먹는 걸 가지고 그 벽곡이라 벽곡법이라서 먹는 것을 조절하고 영약을 만들어서 복용함으로써 그 외단에서도 이제 그런 게 있었고, 또 사물에서 나무나 아니면 공간, 또 인간에서도 그 남녀 관계에서도 그 에너지를 흡수한다, 이런 식의 조금 약간 다른 방향으로 잘못 전향되어진 것들도 있었지만 그런 것을 가지고 선도를 추구하는 그 그런 문파도 있었고 그래요. 중국에서 그 아주 다양하죠. 뭐 사람이 많은 곳이다 보니까. 어쨌든 그 영역에서 침술에 나중에 이제 그 중 이 겨울에부터 선도 수련을 하고 하면서 어, 침의 영역에서 그 공부가 들어가니까 그, 아, 그분이 생각나더라고. 아, 그래서 그분이 그랬구나 하고. 요즘 현대 병원 가서 뭐 어디, 어, 아프다가 뭐, 뭐 묻지도 않아요. 그냥 막 꽂아버려. 어, 어깨 아프다면 어깨 한 삼십 개, 뭐 열 개, 뭐 침 개수도 많을 뿐더러 그냥 막 북북북북 꽂아놓고 그냥 사람 얼굴을 보지도 않고 그냥 막 꽂아요. 원래 침이라고 하는 것은 그 상대방이 십 분 걸어오면 십 분 쉬어야 돼요. 삼십 분 걸어왔으면 삼십 분 쉬어야 돼요. 그 사람 호흡이 좀 안정되고 편안해지고 근육이 느슨해지고 할 때 꽂을 수가 있어요. 그냥 막 갖다 꽂는 게 아니에요. 그 상대방 또 술 먹거나 아니면은 크게 부어 올랐을 때는 꽂기 어려운 영역들이 있어요. 꽂아서는 안 되는 곳도 있고. 또 그게 그 침에서 가장 중요한 게 보사예요. 보사. 보하고 사하는 법인데, 그 사는 굉장히 빨라요. 그 보사에서 보호하는 거하고 사하는 거에서 효과가 빠른 만큼 또 그 안에 스트레스를 줘요. 그 약에서도 그 보사가 있는데, 어, 원래 그 약의 영역에서도 냉한 약을 쓰면 뭐 설사약 같은 거 쓰면 금방 터지잖아요. 근데 그 다음엔 기탈이 들어오거나 몸이 힘들어져요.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는 아예 뭐, 어, 그 사법은 쓰질 않는데, 어, 사람이 몸이 그 사해서 생기는 병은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뜨거워서 생기는 병은 없어요. 사람들이 말하는 일부 그 좀 의견이 좀 짧은 분들이 얘기할 때 어디가 막혀가지고 뭐 기운 뭐 내린다 어쩐다 이야기하는 수승화강이 안 된다는 그건 그냥 그냥 조, 조율하는 거지. 어, 기운을 뭐 뺀다, 어떤 사하는 그 사법을 쓰다 보면 그분이 기운이 부족하거나 했을 때는 문제가 생겨요. 어쨌든 침의 영역에서는 그 침 종류가 굉장히 다양한데 그 보사 침술이었어요. 제가 배운 영역에서는. 어, 꽂을 때, 그 보호할 때는 보사 침술은 어, 꽂을 때 우측으로 아홉 바퀴 돌려서 넣어요. 들어갈 때는. 그게 깊이는 뭐 조절할 수 있어요. 사할 때는 뺄 때는 여섯 바퀴를 좌측으로 돌려서 뺍니다. 그 다음에 기운을 안으로 밀 때는 안쪽으로 긁고요. 위로 올릴 때는 위로 긁어요. 그래서 먼저 보해, 보한 이후에 그 다음에 거기서 보사가 한꺼번에 들어가요. 침에, 침 한 방짜리에 하나를 꽂아서 보할 때는 그것을 그 우측으로 돌려서 선회술이라고 하는데 우측으로 돌려서 그 꽂고요. 그 다음에 어 그 사할 때는 왼쪽으로 돌려서 빼면서 올려놔요. 그 위치에. 그 다음에 위로 기운을 올릴 때는 긁어서 위로 올려 긁으면은 기운이 위로 뜨고요. 아래로다가 기운을 그 넣으려면 아래로다가 기, 어, 그 긁어주면 아래로 근, 근맥에 들어가요. 혈맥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안에 그 혈자리 안에 전 신경계로 들어갈 때는 가끔 그 튕겨요. 그 침을 퉁 하고 튕겨줘요. 어, 뭐 그런 영역이 있어요. 그래서 보사침술인데 현대는요, 그 침이라고 하는 것을 한 방만 꽂아도 바로 그냥 의료법 위반이에요. 그냥 그 자체로 바로 전에 그 약에서 겪은 것처럼 만약에 제가 누가 침을 한 방을 썼다. 그분이 바로 신고하면 그냥 의료법 위반이에요. 그 뭐가 됐든 간에 머리 아픈 일을 겪어요. 현대 법이라는 게 그래요. 예전에 십만리 생활도 십수년 해왔는데 제가 한 십 년 전부터는 잘 안 하는데 그 산 그 영역을 갑자기 이제 법이라는 게 생겨서 지금은 뭐 산에 가서 뭐 채취하면 다 그, 어, 뭐 위법이고 불법이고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뭐 산에 안 나가게 되더라고요. 이제 그렇게 법이 정해져 가지고 뭐가 되니까. 그러니까 몇백 년 동안 뭐 십만 일을 해왔어도요. 우리나라에서 그냥 법이 정해져서 딱 한순간 그 사람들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다 뭐 그 범법자가 되는 그런 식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뭐 그 영역은 그냥 법이, 법이라는 게 원래 세상에 따라서 변하는 게 법이에요. 음, 사람들이 만들어 놓으면 또 그거에 따라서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어, 또 뭐 지켜야 되는 영역도 있고 어쨌든 그래요. 그 침이라고 하는 영역을 제가 음, 그거는 스무 살에 누가 허리가 아파가지고 그 친구 중에 허리가 아프다 해서 어, 가서 침을 놨어요. 침을 놨는데 어, 맞고 난 이후에 아유 굉장히 힘 막 이렇게 늘어지고 막 도도돌 떠는 거예요. 그 침이 너무 세게 들어간 거예요. 그게. 그래, 그럴 땐 생강차를 먹이면 좋습니다. 생강차를 좀 먹이고 몸을 요즘 같으면 핫팩 등에 딱 붙여주면 끝나요. 어, 어쨌든 그런 그, 그런 건데 침이 그렇게 그 침의 영역에서 어, 척추하고 이렇게 신경계에 놓을 땐 정말 그 어려워요. 그 영역은 웬만큼 그 보지 않고서는 손가락으로 이렇게 그 혈자리 누르면은 그 자리가 뚝뚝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근데 그 침의 영역에서는 정말 많은 것을 생각을 해봐야 되는 영역이 있어요. 지금 현재로서는 침은 한 방만 꽂아도 어쨌든 위법이에요. 그리고 그 대신 이제 저 잘 쓰는 게 있어요. 저희 아이가 아팠을 때 늘 쓰던 건데 어, 사혈침이라고 있어요. 네, 그거는 일반적인 그 침하고는 좀 분리돼 있어요. 왜냐하면 뭐 우리가 이제 손을 따고 뭐 이런 것을 민간요법으로 그, 그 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 사혈침이라는 것은 위급할 때 쓰면 좋아요. 위급할 때, 경간 넘어갔을 때, 또는 간질, 또 발작, 중풍, 뭐 급체해서 혼도 이렇게 쓰러진 거 있죠. 정신을 하나 다 잃어버린 거. 그 다음에 고혈압처럼 압력이 올라가서 쓰러질 때 있어요. 여러 가지인데 중기가 폐색해서 이 중맥이 폐색해서 쓰러질 때는 손가락 그 끝을 따버리면 돼요. 되게 단순해요. 손가락 그 뭐 보통 손끝에다가 그냥 요즘은 탁탁 치면 제가 알아서 딱딱 들어가니까 손끝의 중지 끝, 끝을 보통 머리로 봐요. 근데 손끝을 따면 일단은 중맥이 폐색했을 때 엄지손가락도 그렇고 엄지손가락에서도 약간 안쪽을 따주면은 그게 명치 쪽으로 들어가고요. 바깥쪽으로 따면은 그게 그 조금 달라요. 그 안 밖에서 그, 그 놓는 그 자리에 따라서 중기가 폐색했을 때는 엄지손가락 어, 손톱 위에 약간 안쪽 면으로 어, 따주는 게 더 나아요. 손끝보다는. 어쨌든 저는 손끝은 잘 안 따요. 어, 특별한 경우에 이제 중지하고 그런데 손 첫째 마디의 양쪽 좌우를 잘 취해서 저는 그 보통 따주기는 그렇게 하고요. 사람이 혼도했을 때 압력이 올라가서 고혈압이 이런 걸 혼도할 때 귀 있어요. 귀. 귀 끝을 이렇게 양쪽 엄지하고 검지로 꼭 잡으면 이렇게 위로도 살짝 솟지요. 그 부분을 딱 따면 양쪽 귀 끝에서 피를 한 방울씩 내주면 혈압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그 혈압이 올라갔을 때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기절하거나 아니면은 그 이 중기가 폐색해서 귀 밑에 있어요. 귀 바퀴. 귀 밑을 꼭 잡고 그런 식으로 귀 밑에서 따줘요. 그리고 그 인중에다가, 인중도 따주면 좋아요. 인중도 취할 때는 놓고 그냥 놓지 않고 손으로 이렇게 잡아서 살짝 올려주고 탁 그 쳐서 그 다음에 쭉 짜줘요. 그 엄지와 검지로 이렇게 살짝 쥐고 따는 게 뭐 가만히 누워 있는데 갖다 놓고 무조건 침 놓는 게 아니고 손으로 그렇게 어, 취해서 어, 따주기를 하면 좋아요. 어, 발이 차가워지고 어, 발이 냉할 때는 발도 따줘요. 발도 엄지손가락, 엄지발가락 안쪽을 어, 주로 많이 취해요. 어, 되게 그쪽에 혈의 모든 혈자리가 되게 그쪽으로 다 몰리기 때문에 엄지하고 두 번째 발가락 쪽으로 어, 이제 그 족삼리하고 연결된 새끼발가락 쪽을 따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하초에 문제가 있을 땐 그쪽을 취해서 따는데, 어쨌든 그렇게 사혈침만 잘 활용을 해도 침의 효과는 충분히 봅니다. 근데 뭐 그게 그렇게 그, 어, 막 쓰기, 가족들은 막 쓰지만 남한테 쓰긴 좀 그래요. 왜냐면 피가 나니까. 그, 근데 만약에 어떤 위급한 상황이 필요하다면 사혈침 하나 가지고도 침의 효과는, 어, 웬만하면 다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그 다음에 이제 그 보하는 게 뜸이죠. 어, 뜸을 뜰 때 그 직화를 뜨는 경우가 있어요. 직화. 뜸이 아주 잘 들어가면 효과가 아주 명확해요. 어, 발을 쩔뚝쩔뚝 발, 발바닥 아파 전다든지 뭐 이래 할, 할 때 침 몇 방에 바로 그냥 낫는 경우가 있어요. 이래 보면 보인, 보여요. 그게 그냥 보여야 돼요. 보이지 않으면 못 써요. 책을 읽어가지고 책이 어떻다 해서 책을 들여다보고 혈자리가 어디 찾, 아유, 그런 거는 그냥 쓸 수 없는 법이에요. 또 그렇게 써서도 안 되고, 눈에 보여서, 아, 이거 이래 하고 이렇게 보여서 거기를 놨어요. 취한 이후에 아까 제가 그 스무 살 때 겪은 것처럼 그 사람의 몸이 막 추워지거나 더워지거나 어떤 변화가 일어나요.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예요?
음, 그런 거예요. 그렇게 무언가 하나를 했을 때 두 개, 세 개로다가 증상이 나눠졌을 때 그 다음도 어떻게 할 수 있는 뭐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게 법이 열려야 쓴다고 하는 이유가 아, 그런 이유입니다. 그러나 어쨌든 현실에서는 그 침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현재 한 방만 꽂아도 일단은 의료법 위반이에요. 그게 뭐가 됐든 간에 그냥 안 하는 게 좋아요. 웬만하면 그냥 어, 뜸은 뭐 각자 하라고 여기요 하고 알려주면 되는 거고요. 그 특별히 이제 그 저기 할 경우는 음, 해주는데, 예전에 그 포교당 할 때 한 칠십 넘으신, 아, 육십팔 세쯤 되셨나 보다. 한 두 분이 오셨는데 허리에 혹이 있었어요. 혹이 두 개나 덜렁덜렁 했어요. 이거 왜 이런 걸 달고 있어요? 그랬더니, 아니 스님, 애기 그 어릴 때부터 있어가지고 그게 안 없어져요. 그냥 엄지손가락만한 게 달려있어요. 나도 깜짝 놀랐는데 이거 불편하잖아. 그래서 그 민간요법이에요. 어, 그것을 그 무명실로다가 꼭 잡아 점맸어요. 피를 안 타고 꼭 잡아 점매서 일주일 뒤에 오셔서 일주일 뒤에 오니까 그게 반쯤 떨어져서 있어요. 그리고서는 예전에 그 안과 치료하는 칼이 있었어요. 그 나머지 부분을 그 잘 보면 피부가 몇 겹이 돼요. 그래서 혈막하고 피부하고 사이 경계가 있어요. 그 경계로 칼이 지나가면서 그걸 떨어, 떨궈내고 나머지는 거기다가 제가 음, 선염수를 그냥 뿌려줬는데, 그리고 소독만 한번 해주면 돼요. 그래서 혹을, 혹도 쪄준 적이 있어요. 뭐, 어, 살다 보면 별 일이 다 생겨요. 그 침이나 아니면은 이런 저 그런 것을 했을 땐 돈을 받으면 안 돼요. 그게 어떤 대가를 받았을 땐 법이 더 적용이, 의료법이 아주 명확히 걸려버려요. 어차피 그런 안쓰러워서 무엇을 할 때는 일체 재물의 영역에서는 벗어나야 돼요. 그리고 그 보살의 어떤 지위에서 어, 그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무엇인가 그 수능엄 삼매라고 하는 영역 수없이 닦아서 그 어떤 것을 그, 그 경지를 체득을 해서 그것을 대중들과 나눌 때는 그 나눈 이후에 거기에 어떠어타라는 그 탐진치나 이런 영역에서 완전히 벗어나야 돼요. 네, 청정한 영역에 들어가 있어야 그게 보살행이 되는 거죠. 거기에 뭐, 뭐가 어떻고 그래 계산이라는 것이 단 일 퍼센트만 들어가도 그거는 뭐 뭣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거는 뭐, 어, 그냥 인연에 의한 과일 뿐이에요. 어쨌든, 어, 침술이라고 하는 영역은 그렇게 그 이십 대, 아, 중학교 이 학년 때 그런 경험을 하고 그때부터 공부를 했는데, 실제로 쓴 거는 이십 대 때 그렇게 쓰고서 이십 대 초반에 좀 많이 썼던 것 같아요. 그, 그리고 나서는, 어, 법에 그런 영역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그 사-, 어, 사혈침을 많이 썼어요. 그리고 아이가 아프면서 한 십, 십, 십삼 년, 십오 년? 어, 지금까지도 한 사혈침을 항상 그 어디 갈 때도 그렇고 항상 갖고 다녀요. 사람이 특히 그런 경우가 있어요. 기절해가지고 넘어갔을 때 딱 보면 어디를 따면 바로 깨어나는 그게 눈에 보여요. 어, 중기가 폐색됐는지 아니면 혈압이 올라갔는지 아니면 무엇인지 그런 영역들이, 어, 굉장히 그 빠르게, 예, 들어오고, 특히 뇌에서 압력이 올라가서 뇌경색으로 쓰러졌을 때 따는 것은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거는 엄청난 영역을 뒤바꿀 수 있어요. 귀 양쪽 끝하고 그건 백회에다가 때려, 저, 침을 놔서 백회에서도 그 피를 한 방울 빼주면 좋아요. 그렇게, 어, 그것만 가지고도 양쪽 손끝하고, 어, 그 뇌경색은 굉장히 빠르게 그 눈을 뜨고 의식이 돌아와요. 그, 그 다음에 차가운 영역들이 있어요. 손발이 찰 때는 침을 쓰고 난 이후에도 손발이 차지면 그 영역을 반드시 침을 놓고, 어, 살살 문질러서 다시 열, 열이 돌아와야 돼요. 그 열성이 또 그냥 그 보사침술에서도 그 이야기하는 것처럼 사람이 냉하게 가는 것은, 어, 좋지 않고요. 따뜻하게 하는 것은 후유증이 없어요. 그리고 침을 쓴다면 반드시 뜸으로 보해서 그 몸을 그 어떤 작용을 그 확장시켜 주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그러면은 재발이 없어요. 그 뜸을 뜨면. 어쨌든 예전에 그 조조가 세두풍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때 침을 그, 어, 뇌에 그 사선으로 이렇게 침을 놓고, 근데 그게 세두풍을 할 때 뜸을 안 떠서 그게 재발한 거예요. 삼 년 뒤에. 예, 편작의 법술에 나와요. 세두풍에. 침을 놓은 이후에 뜸을 떠야 재발이 없다. 어, 요즘에 중풍이 그래요. 중풍이 일반적으로 그 병원 약을 써도, 어, 칠십 퍼센트 이상, 그 다음에 후유증 다시 생기고요. 일 년 넘으면 못 고치고 그래요. 근데 그런 걸 고칠 때는 반드시 팔풍탕하고 팔풍탄하고 그 다음에 그런 그 지금 이야기하는 그 뜸하고 이런 것이 들어가야 재발이 없어요. 근데 지금은 의료 행위를 안 하니까 그런데 어쨌든 얘기를 안 하면 사람들이 모르는구나 하는 영역이 있기 때문에 오늘 또 침술에 대해서, 침에 대해서 그런 영역을, 어, 말씀 올렸어요.
그 사혈침 같은 경우는 어, 잘 활용하면 좋아요. 하나 넣고 다니면 급할 때, 어, 누군가 좀 위급할 때 간단간단하게 쓰기에는 아주 좋습니다. 요즘 너무 잘 나왔어요. 예전엔 그런 게 어디 있어요. 그냥 대침 가지고 했었는데 요즘엔 기계처럼 탁 하면 스프링으로 탁탁 튕기면서 너무 기계가 좋아졌어요. 음, 그래서 오늘 그 보사침술에 대해서 말씀 올렸고요. 그, 어, 추석도 지났는데 다들 그 일상생활로 어, 돌아가는 영역에서 어, 건강하게 또 몸을 잘 그 보중하면서 어, 생활을 다시 시작하는 그런 그 인연들이 들어왔으면 어, 좋겠습니다. 오늘은 그 편작의 그 침술, 뭐 편작의 침술에 얘기하면 그렇고요. 그냥 제 인연에서 들어온 침술에 대해서 그 잠시 말씀 올렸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저는 태공입니다.